자, 고일 영어 능률김. 자, 고일 겁니다. 자, three questions 오과 한번 보겠습니다. 본문. 자, there was once a king who wanted to know three things. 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there는 유도부사입니다. 이거 항상 발음을 조심해야 돼요. 됐죠? 자, 그래서 유도부사는 유도부사가 문두에 나오면 우리 문장은 항상 도치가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아이는 사실은 이 아이는 사실은 주어가 아닌 거고 얘가 동사고, 그지? 얘가 주어란 얘기예요. 됐죠? 여기에 수일치를 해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there이 똑같이 나오는데도 어떨 때는 there was, 어떨 때는 there were 이렇게 나왔었지, 그지? 자, 이게 뒤에다가 결국 맞춰주는 거 구조기 때문에 아마 그래서 그런 걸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 뭐 당황할 필요 없는 거고. 자, 그래서 보, 보자. 자, there was once a king. 자, 근데 그게 누구냐면 그걸 묶어야 되겠지. 자, 이 또 king을 꾸며줄 거예요. Who wanted. 자, 원해요. 뭘 원해? Wanted to know. 알고 싶어요. 뭐를? Three things. 세 가지 일들을 갖다가 원하는 사람인데 the right time to do thing, everything. 자, 뭘, 뭘 하는 뭘 하는 거냐면, 자, who는 당연히 이제 앞에 있는 걸 꾸며주는 거니까 관계대명사고. 관계대명사고 이 사람이 알고 싶은 거니까 능동이 쓰인 거지. 근데 과거 일이니까 과거 동사를 쓴 것뿐이야. 동사 체크 잘 해주고. 자, the right time to do everything. 모든 걸 할 수 있는 적절한 시간. 그죠? 자, 이게 또 to부정사 꾸며주죠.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 The most necessary people to pay attention to. 그리고 가장 내가 좀 관심을 가져줘야 되는 사람들, 관심이 가장 필요한 적절한 사람들. 그리고 가장 important thing to do. 내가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일. 이런 이제 세 가지 것들을 좀 알고 싶은 사람이 있- 아, 이 왕이 있었대요. He thought, 그는 생각했대. 뭐라고? That knowing these things, 이런 것들을 안, 아는 것은, 자, 봐봐. 자, 여기 있는 that이 관계대명사 접속사인지 알고 싶어요. 물론 동사 뒤에 있으니까 접속사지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얘들아. 뒷문장을 항상 봐줘야 돼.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인데 ensure 뒤에 이거 좀 이제 이거 해석이 무엇 무엇을 보장하다 이런 표현이잖아. 그럼 뒤에 목적어가 나오면 되잖아요. 삼형식이잖아요. 그래서 목적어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뒷문장 완전하지. 그래서 접속사인 거야. 동사 뒤에 나와서가 아니라. 자, 여기 있는 knowing은 동명사죠. 그죠? 자, 뭐뭐 아는 것은, 이러한 세 가지 것들을 아는 것은 would ensure, 보장할 거래요. 뭐를? 그의 성공을요. 근데 이 knowing이 왔어. 삼인칭 단수 현재형이 주어에 왔네. 근데 상관없었어. 왜요? would ensure이니까. 조동사 뒤에는 항상 동사 원형이 쓰여야 됩니다. 그래서 수일치를 시켜주지 않아도 돼요. 됐죠? 자, he announced that. 자, 아무튼 아, 이거 이 세 가지 것을 알면 참 뭐 그는 뭘 할 수 있다고 생각했냐면 그가 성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대. 뭐 뭐 이런 사람들이 가끔 있죠. 어쨌든 봅시다. He announced. 자, 그는 그래서 알렸대요. 뭐를? That, 그는 뭘 알렸냐면 that he would reward. 그는 뭘 할 거냐면 이 reward를 해줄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누구? Who could teach him. 그에게 가르쳐 줄 수 있는 사람. 뭐를? These things. 이 이것들을. 잘 봐. Teach는 사형식 문장이야. 그래서 뭐뭇을 뭐뭐에게 가르쳐 주다예요. 이거 수여동사라고 하죠. 수여동사. 목적어가 두 개 필요해. 그래서 뭐 나왔어? 그에게 이것을 가르쳐 주다 해가지고 둘 다 나와야 돼요. 됐죠?
자, 당연하게 이제 뒷문장에 지금 불완전하죠. 주어가 없으니까. 그래서 여기 이제 관계대명사가 쓰인 거고 체크. 자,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travel to his palace. 자, 어디로 오는 거냐면 그의 어떤 그 궁전으로 여행 오는 뭐, 많은 사람들은요. 그죠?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but 그러나 they all provide, 그들은 모두 뭘 했냐면 제공했대요. 뭐를? Different answer to his question. 그의 질문에 다른 대답을 했대. 좀 약간 좀 핀트가 안 맞았다는 거지, 그지? 자, 그래서 regarding the first question. 자, 그래서 첫 번째 어떤 이 질문을 질문에 관해서 some, 몇몇 사람들은 said, 뭐라고 얘기했냐면 that the king, 이 왕은 should make, 여기서 should는 이제 뭐뭐 해야만 한다 이런 뜻이죠. 당위성을 얘기한 거야. 너 이거 해야 돼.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거지. 그지? 자, 뭘 해야만 하냐면 make a detailed schedule. 자, 아주 디테일한 어떤 스케줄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런 스케줄 입장에서는 지가 디테일한 게 아니라 디테일 되어지는 거니까 피피 이렇게, 그죠? 아주 아주 이제 뭐지, 상세한, 그죠? 상세하게 된 이런 표현이겠죠. 그죠? 상세한 어쨌든 이 스케줄을 갖다가 만들어야 되는데 so that, 그럼으로써 he could always know, 그래서 뭘 알아야 되냐면 늘 알아야 되는데 뭐에 대해서? the perfect time, 완벽한 시간에 to do everything, 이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는 완벽한 시간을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했대요. 앞에 걸 꾸며주고요. 자, 그래서 other, 다른 사람들은 자, 봐봐. some 나오고 the other, 아, 그냥 other 나왔습니다. 이런 거 좀 체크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others도 나왔죠. still, 여전히 다른 사람. 그러니까 세 명을 얘기할 때는 이런 식으로 표현해도 상관이 없어요. 항상 주어 관련해서 좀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들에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니까 잘 체크해 주시는데 잘 봐봐. 모든 문장들은 결국 뭐에 관련된 거야? 이 세 가지 첫 번째 물음에 관해서지. 관해서 얘네들이 이렇게 얘기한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게 이제 분사구문으로 보는 거죠. 그죠? 자, 주절의 주어 몇몇 사람들은 혹은 뭐 그 다음에 그 다른 사람들은 뭐 이렇게 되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주절의 주어가 이거니까 그러니까 몇몇 사람들 이거와 관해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능동 이렇게 된 거야. 그냥 우리 단순하게 생각하자고요. 자, 이렇게 봤어요. 자, 다른 사람들은 어쨌든 주장했대. 뭐에 대해서? That he should take, 자, 그는 뭘 가져야 되냐면 take every situation into account. 자, into account 하면 무엇 무엇을 고려하다 이런 표현이니까 모든 상황을 고려해야만 했는데 그리고 wait for, 그리고 기다려야 된대. 그럼 여기 이제 should가 생략되어 있는 거니까 뭐랑 병렬 구조예요? 여기 동사랑 여기 동사랑 병렬 구조가 되겠지, 그지? 기다려야 된다. For the precise moment to act. 아주 정밀한, 정확한 시간을 기다려야 된대. 그 행동을 할 수 있는, 그죠? 앞에 있는 걸 꾸며주고 혹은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 뭐 하기 위해서로 봐도 돼요. Still, 여전히 다른 사람들은 suggest, 뭐라고 얘기하냐면 that he should consult wise men. 그가 뭐 누구랑 얘기해야 된다고? 현자랑 좀 얘기를 해봐야 한다고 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대요. 그죠? 내가 봤을 때 이 사람들이 가장 좀 현명한 것 같은데, 그지? 한번 봅시다. 자, 그래서 자, equally various, 그리고 굉장히 비슷하게, 그지? various, 다양한 사람들이 were the answers to the second question, 비슷하게 또 두 번째 어떤 이 question에 대해서 대답을 했는데, 맞지? 그래서 various 뭐 다양 equally various 이렇게 묶어서 요걸 하나로 보고 자, 이게 지금 부사구가 문두로 나온 거거든. 부사구가 문두로 나왔습니다. 정확히는 뭐냐면은 뭐 어떤 부사구냐면 이렇게 봐야 돼. The answers were various거든. 요게 이제 형용사 보어잖아, 원래는. 형용사 보어가 문두로 나간 겁니다. 부사구 얘가 얘를 꾸며주는 거라서 이제 부사구라고 쌤 표현한 건데 원래 형용사 보어가 문두에 나온 거예요. 어쨌든 그럼 뭐가 돼요? 도치가 될 거예요. 그래서 도치가 됐죠. 그죠? 어, 요런 거 되게 중요하지, 그지? 자, 비슷하게 아무튼 아주 비슷하게 다 아, 비슷 아무튼 대답들이 엄청 다양했대. 뭐에 대해서? To the second question, 두 번째 대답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겁나 많았다는 거야. Some 몇몇은 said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제 엉망인 거죠. That the members of the king, King's Council, 그 왕의 어떤 이 council, 그 뭐지? 그 의회에 있는 이 사람들이, 그죠? 그럼 이게 that절, 지금까지 나온 that절은 대부분 접속사였죠, 그죠? 자, 아무튼 이 이게 주어고 were이니까 members니까 복수라서 were이 나온 거죠. Were the most important people, 가장 중요한 사람들이라고 얘기한 반면에 반면에 while 하면 반면에란 뜻이죠. while은 뭐뭐 동안에랑 반면에 둘 다 있어요. 해석을 알아서 맞춰서 하시면 돼요. 문법적인 특징이 있는 건 아니야. 둘 다 접속사라서. 자, others 다른 사람들은 mention 뭐라고 얘기했냐면 priest, doctors or warriors 이런 사람들이 중요하다라는 식으로 자기 나름대로 뭘 얘기를 했네요. 자, in response to the third question, 그리고 세 번째 어떤 이 물음의 대답으로는 몇몇 사람들은 reply 대답했대요. 이 사람도 힘들겠다. 이 글 쓴 사람도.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세 번째는 이거를 지금 다양하게 표현해 줘야 되잖아. 그지? 자, 이 사람은 reply 뭐라고 됐냐면 the science 과학이 was the most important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했고 whereas 하면 이제 반면에란 뜻입니다. 꼭 알아두셔야 돼요. 반면에 others 다른 사람들은 insisted 하면 이제 주장하다 이런 표현이죠. 뭘 주장했냐면 that it was the war or religious worship. 자, 그거는 뭐라고? 전쟁이거나 혹은 뭘 수 있다고? religious worship 뭔가 종교적인 어떤 예배, worship 하면 예배고 앞에 있는 religious는 이제 종교적이니까 religion하고 지금 비슷하게 생겼죠. 그죠? 적인 이런 뜻이고, 그죠? region 하면 좀 다른 표현이죠. region 하면 이제 뭐였어? 이거 이제 단어 문제로 나올 수가 있는데 region 하면 지역이야, 얘들아. 어, 다 완전 다른 단어야. 이건 이제 지역. 그래서 이런 단어들이 이제 단어 문제로 출제가 될 수가 있다. 그지? 어, 이런 거 잘 체크해 두시고. 자, the king. 그래서 이 왕은 아무튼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was not pleased. 기쁘지가 않았어요. 잘 봐. 잘 봐. 왕이 기뻐할 거야. 맞지? 왕이 느껴야 돼. 그럼 뭘 써야 돼? 수동태를 반드시 써야 돼요. 감정 동사는 느끼면 수동. 됐죠? 똑같아요. 자, with any of the answer. 이 대답에 어떤 것에도 기쁘지가 않았어요. Still 여전히 wishing to find the best answer to the question. 여전히 뭐라고 했냐면 그 대답에 대해서 올바른 그의 어떤 질문에 올바른 대답에 대해서 이거 찾기를 바라는 왕인 거잖아. 맞잖아. 그러니까 컴마 찍고 ing네. Still은 그냥 얘를 꾸며주는 거예요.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잘 봐. 이 wishing 입장에서는 앞에 있는 the king을 꾸며줄 거예요. 이 왕이 바라는 거니까 능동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걸 무슨 구문이라고 한다고? 우리 문법에 있는 분사 구문이라고 하는 거죠. 그죠? 분사 구문도 중요하니까 뭐 해야 돼요? 체크해야 되겠지. 형광펜질 한번 쭉 쳐주시고.
됐죠? 뭐 still만 still wishing만 하기 좀 그래서 그냥 분사구문을 한 번에 다 쳤어요. 이 왕은 decided, 그래서 뭐 하기로 했냐면 방문하기로 결심을 해서 뭐를? old hermit, 아주 오래된 현자를. 그게 누구냐면 who was famous for his wisdom, 그의 어떤 지혜로 굉장히 유명했대요. be famous for 하면은 뭐뭐로 유명한인 거야. 뒤에 있는 이제 저 wisdom 저걸로 유명한 거예요. 됐죠? 자, 그래서 이 hermit은 lived in the forest, 어디 살고 있냐면 저 숲속에 살고 있어요. And met, 그리고 만나요. 누구만? Only ordinary folk, 아주 일상적인 어떤 사람들만 만난대요. So the king, 뭐 일상적인 사람들이라 해도 되고 요걸 이제 일반 사람들, 그지? 뭐 평민 이런 표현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peasant죠, 정확히는. Peasant가 뭐냐면 이제 농부야, 농부. 음. 이 당시 이제 이, 이 농부가 가장 평민이었으니까 그냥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아무튼 이런 사람들 만나는 걸 유명했는데 so the king, 이 사람은 그래서 왕은 disguised himself, 그 스스로를 변장했어요. 자기가 자기를 변장한 거니까 당연히 뭐, 뭐가 나와야 돼? 재귀대명사가 나와야 되겠죠. 별표 하나 쳐놓으시고, 그죠? 재귀대명사는 여기서 반드시 쓰여야 됩니다. 이게 문법적으로 중요해서 선생님들이 가끔 시험 문제 그냥 him으로만 내는데 him 나면 안 된다. himself여야 돼. As a simple peasant. 그래서 뭘로? 아주 그냥 평범한 농부로 변장을 했고 he ordered his bodyguard. 그래서 그의 어떤 보디가드들에게 명령했어. 뭐라고? To stay behind. 뒤에 서 있으라고. 가만히 있으라고. While he went on alone to seek out the hermit. 누굴 찾기 위해서 뭐 하는 동안에, 그지? 여기서 이제 뭐뭐 하는 동안에 이런 표현이겠죠. 그죠? 아까는 반면에로 쓰였어, 분명히. 그가 혼자서 가서 어디로 가서 뭘 찾기 위해서, 이 hermit을 찾기 위해서 혼자 가는 동안에 그냥 뒤에서 가만히 있으라고 얘기했대요. 자, 그래서 reaching the hermit's king. 자, 이 왕이 여기에 도달한 거지, 그지? 컴마 찍고 ing 분사구문이네요. 분사구문이니까 앞에 reaching이 the king을 꾸며주면은, 그죠? 분사구문인데 이 왕이 도달한 거니까 능동이라고 얘기했지, 쌤이. 현재 분사. 자, 그래서 이 왕의 아무튼 그 hermit의 hut에 이 도달했을 때 이 왕은 found, 찾았대요. 뭐를? The old man, 이 오래된 그 늙은 남자를 뭐하고 있어? Digging in his garden. 그의 가든을 땅을 파고 있는. 됐죠? 이 얘가 이런 행동을 하고 있으니까 능동 이렇게 된 거였지, 그지? 여기도 현재 분사가 쓰인 거야, 똑같이. 그래서 the hermit은, 그지? Greeted, 반겼대요. 뭐를? the 이 왕을 and continued digging. 자, 반기고 계속한 거지, 그지? 계속 되어진 게 아니야. 수동태 아니야. 능동태여야 돼, 얘들아. 반드시 이 hermit이 한 거다. 이걸 한 거고 이걸 한 거야, 그지? Digging, 뭐를? 이 파는 것을 계속했대요. 여기서 digging 이제 땅 파는 것 이렇게 됐으니까 이거 이제 동명사겠지, 그지? 체크. 자, the king, 왕 왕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I have to come here, 나 여기 왔대. To ask you, 너에게 물어보기 위해서. Three questions, 세 가지 물음 물어보기 위해서. How can I learn the right time to do everything? 그리고 나서 이제 질문을 얘기해요. 내가 나한테 가장 모든 걸 하기 가장 적절한 시기가 언제고 whom do I most need to pay attention to? 내가 가장 관심을 가져야 되는 사람이 누구이며 그리고 finally, 마지막으로 what is the most important thing to do? 내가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이런 식으로 물어봤대요. The hermit은 그래서 listened, 굉장히 주- 이렇게 집중해서 들은 다음에 but de, 어, declined to respond. 자, 뭐 했대요? 자, 동사 두 개가 나왔어요. 들었고 뭐 했냐면 거절했어요. 뭐 무엇을 거절하다.
대답하는 것을 거절했어요. 반응하는 것을 거절했어요. You must be tried. 네가 노력해야지. The king said. 그래서 왕이 야, 네가 좀 노력 좀 해줘 이렇게 얘기했대. Let me help you with that. 그럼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 미안해. <clears throat> You must be tired. 자, try인 줄 알았어. 미안해. 어, 너 피곤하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러면서 왕이 뭐라고 했냐면 이제 환심을 사야 되잖아. 대답을 안 해주니까 Let me help you with that. 내가 그거 도와줄게. 이렇게 얘기했대. 여기서 이제 그건 이제 digging이겠죠. 그죠? 자, 봐봐. 앞문장에 있는 digging, 땅 파는 것을 가져올 거예요. 이 digging은 단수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가 나왔어요? that이 나온 겁니다. 됐죠? 이게 만약에 복수였으면 뭐가 돼? 이거 대명사 추론이잖아. 이것도 수일치예요. 대명사 수일치. 문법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자리에 뭐가 나오면 틀려요? those가 나오면 틀리는 거예요. 이건 복수라서. 됐죠? 대명사 수일치에서는 단수냐 복수냐가 나오기 때문에 that과 those의 싸움이야. 알았지? 뭐 it이랑 that 뭐 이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 자, 여기서 이제 let이 사역동사니까 그죠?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뭐냐? help 쓰인 거 볼 수 있겠고. 자, the hermit은 아무튼 이 왕한테 고마워했고요. 왕인지 모르죠, 여전히. Handing the king his spade. 그의 사- 이거 삽이야, 삽. 삽을 갖다가 그 왕에게 건네줘였대요. 봐봐. 고 ing야. 그러면 누가 앞에 있는 him을 꾸며주면 안 돼. 알겠어? 이건 왕이잖아. 왕을 꾸며주는 게 아니고 뭐 누굴 꾸며주는 거냐면 handing은 주절의 주어니까 hermit을 꾸며주는 거야. 이 은자는 이 현자는 왕한테 이걸 건네준 거잖아. 그러니까 능동이 되는 거지. 맞지? 그래서 ing가 시험 문제로 자주 나왔다. 체크. Handed 하면 되게 맞아 보여. 왜? 이 앞에 있는 왕을 꾸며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아, 왕 입장에서는 이걸 건네받는 거니까 피피 아니에요? 이렇게 된다고. 됐지? 아니야. The king, 아무튼 이 왕은 worked for, 자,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일을 했어요. While the hermit watched him silently. 뭐 하는 동안에 이 그 그 현자가, 그죠? 그 그 왕을 굉장히 조용히 쳐다보고 있는 동안에, 그죠? Eventually, 결과적으로 as the sun was setting, 자, 이 해가 was setting 됐을 때 the king stopped it and said, 왕은 멈춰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I came to you, 넌 너에게 이 나의 물음을 물어보려고 얘기했어. If you give me none, 너가 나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을 거라면 please let me know, 알려달래. 그지? 이게 사역동사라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이 쓰였네요. So that I can return home. 내가 그래서 집에 돌아갈 수 있도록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someone is running towards. 어, 누가 우리에게 따라온다. 누, 우리에게 이게 뛰어오고 있어. 이렇게 얘기했다. hermit이. 그지? 갑자기 let's see who it is. 그게 누군지 한번 보재. 자, 보자. 자, 그래서 이 king은 turned it. 자, 돌아서서 and saw. 동사 두 개가 지금 병렬 구조로 왔죠. 과거 동사야. 둘 다 맞춰줬어. 그리고 둘 다 왕이 한 거니까 능동으로 본 거야. 이, 이 사람을 봤대요. 뭐 하는 사람? Running out of the wood. 이 숲, 숲에서 이 나무 속으로 막 뛰어오는, 거, 거기서부터 이제 뛰쳐나오는 그런 사람을 봤대요. When the man. 그래서 이 남자가 reached the king. 여기 왕에 도달했을 때. 자, 이런 문장들 잘 보면 he fell down. 그는 어떻게 됐어요? 쓰러졌어요. 잘 봐봐. 여기 문장도 지금 봐봐. 내가 방금 뭐라고 했냐면 분사구문은 주어가 똑같다 그랬지. 자, 주어가 지금 똑같죠? 맞죠? 그럼 이거 어떻게 만들 수 있냐면 이걸 분사구문으로 만들 수 있어. 그래서 분사구문 쌤이 만들어 볼게. 그럼 쌤 어떻게 하라겠지? 앞에 있는 얘 없애고 이 접속사 없애고 이, 이 주어도 없애랬죠. 그럼 뭐만 남아요? reached만 남지. 근데 이 남자가 이 왕한테 도달한 거잖아. 그러니까 능동이 되는 거야. Reaching the king.
컴마 찍고 the man이겠죠. he니까 the man fell down. 이러면 아주 완벽한 병렬 구조 문장이 됩니다. 아, 분사구문 문장이 됩니다. 그래서 얘도 컴마 찍고 ing인데 이 남자가 도달한 거니까 능동 이렇게 되는 거야. 아까랑 논리가 똑같죠. 근데 이걸 풀면 어떻게 된다고? When the man reached. 그래서 주어랑 동사를 다 맞춰주고 심지어 접속사까지 써줘야 돼요. 알겠죠? 자, 아무튼 이 왕은 could see blood. 뭘 볼 수 있었냐면 피를 볼 수 있었대. 이 피는 흐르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능동이 쓰인 거겠죠. 그죠? 현재 From a large wound in his stomach. 그의 배에 있는 아주 커다란 상처에서부터 나오고 있는 엄청난 피를 보았대요. 그래서 the king, 이 왕은 washed, 그를 닦아주고 and bandaged the wounded. 자, the wounded 하면 the 플러스 형용사야. the 플러스 형용사는 뭐뭐한 사람 이런 표현이에요. 형용사. 그럼 요거는 뭐뭐한 사람이니까 부상자겠죠, 그죠? 자, 이 부상자를 갖다가 닦아주고 그리고 또 저 뭐 뭐야 bandage 이걸 이제 갈아줬대. 이 그 붕대를 감아줬대. And then 그리고 나서 he and the hermit, 그리고 이 두 사람은 carried the man into the hut. 그 남자를 갖다가 이 hut에다가 데려갔대요. The man, 이 남자는 closed his eye, 그의 눈을 감고 and fell asleep. 그러니까 이 잠에 빠졌대. 그러니까 너무 부상을 오- 오랫동안 당하면 이제 막 졸음이 쏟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자기가 살았다는 안도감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잤지. Because he was completely exhausted. 그래서 그가 완전히 이렇게 지쳤기 때문에 the king. 자, 여기서 the king은 he랑 똑같은 거지. 맞지? Also lay down. 그리고 이 왕도 동일하게 누워서 자빠져 잤대요. 그러면 이 문장도 주어가 똑같으니까, 맞잖아. 주어가 똑같으니까 이것도 이제 뭘로 만들 수 있겠어요? 어, 분사구문을 만들 수 있겠죠. 그럼 뭐 없애라고? 의문 앞에 나오는 접속사 없애고 he 없애면 뭐만 남아요? Was completely exhausted만 남는데, 그지? 그럼 자, 이런 문장 같은 경우에는 그냥 being으로 바꾸면 돼요. Being completely. 왜냐면 왕이 한 거잖아, 이거를. 그지? 근데 수동태는 유지해줘야 돼. 왜냐하면 내가 지치, 지침을 느낀 거니까, 그지? Exhausted 그대로 나오면 돼요. The king also lay down, 누워서 and slept 요렇게까지. 그지? 여기서 이제 lay까지만 잘 꼭 암기를 해줘야 된다, 얘들아. 동사 두 개가 지금 병렬 구조로 왔어요. 체크해 주시고. 됐죠? 뭐 이해되지, 그지? 자, 그래서 when he woke awoke in the morning. 자, 그래서 그가 깨어났을 때 the man was staring at him. 이 남자는 그를 보고 있었대요. 이 남자가 이제 아까 그 상처받은 남자고 얘가 이제 왕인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이 왕이 일어났을 때니까 이것도 이제 이, 이건 이제 남자잖아. The man이잖아. 그지? 아무튼 forgive me. 아무튼 용서하래. 이것도 이제 아무튼 분사구문을 만들 수 있겠죠. 그죠? Awaken이 되겠죠. Awakening. 어, ing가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자, forgive me. 자, 용서하래. The man begged. 그의 그 남자가 begged. 이렇게 저 뭐지? 그 간청했대. I don't know you. 난 널 몰라. 그리고 이거 왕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 I have no reason to forgive you. 내가 널 그 뭐지? 그 용서해야 될 이유가 없어. 이렇게 얘기했대. The king replied. 그 대- 왕이 대답했대. You might not know me. 너는 날 모를 수 있겠지만, but 그러나 I know you. 난 널 알고 있대. The man answered. 그 남자가 대답했대요. During the last war. 그래서 지난 전쟁 동안에. 자, during은 전치사입니다. While하고 달라요. 똑같이 뭐뭐 동안에라는 뜻이 나오는데, 그지? 요것도 이제 좀 쌤이 체크를 해주면 자, 뭐뭐 동안에라는 뜻을 가진 친구는 두 가지예요. 우리 문법에서는 하나는 while이고 하나는 during입니다. during은 근데 뒤에가 전치사고요. 이 품사가 전치사고 얘는 접속사예요. 접속사는 뒷문장에 주어 동사가 올 수 있고 한마디로 절이 올 수가 있고요. 전치사는 주어 동사가 못 옵니다. 이걸 이제 구가 온다고 얘기해요. 됐죠? 자, 이런 문법적인 차이점이 있으니까 명사만 와야 돼. 명사가 맞죠? 그래서 the last war이라는, 그지? 자, you killed my brother. 너는 내, 내 동, 형제를 죽였어. 그리고 took my property. 그리고 뭘 가져갔냐면 내 재산을 가져갔어. 음, 끔찍하네요. 그죠? 그래서 when I knew that I you had gone to see the hermit. 그래서 내가 뭘 알았을 때, 내가 알았어. 뭐를? 네가 이미 그 은자를 찾기 위해서 네가 떠났다는 걸 내가 알았을 때. 그러면 봐봐. 내가 안 거는 이미 이 왕이 떠났을 때지. 그러니까 이미 떠났어. 왕이 떠났고 내가 안 건 이 시점이야. 알았다. 아, 왕이 떠났대라는 걸 알았어요. 그럼 왕은 진작에 떠났겠지. 근데 이게 과거야. 그럼 우리 뭐 써야 되지 여기? 과거 완료 써야 되지. 그래서 지금 뭐 썼어요 저기? had gone 쓰인 거 보이니? 그지? 이건 무조건 써야 되는 거잖아, 문법적으로. 자, 그래서 과거 완료가 쓰였다. 별표 하나 쳐놓읍시다. 과거 완료. 근데 저 과거 완료는 뭐 때문에 가능한 거다? 결과적으로 I knew라는 기준 동사가 있기 때문이다. 기준 시제. 자, 그래서 네가 이 hermit을 만나기 위해서 떠났다는 것을 내가 알았을 때 I decided, 나는 결심했대. 뭐 하기로? To kill you, 널 죽이기로. On your way back, 그럼 너가 돌아오는 길에. However, 그러나 I came across your bodyguard. 나는 이 came across 하면 이제 엇갈리다 이런 표현이거든. 음, 마주치다 이런 표현으로 그냥 적자. 엇갈리다 하면은 안, 안 마주친 게 돼버리니까 마주치다. 그래서 마주쳐서 너의 보디가드를 마주쳤고 그 그게 누구냐면 who recognized me, 나를 갖다가 봤대요. 그리고 and wounded me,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나에게 상처 또한 주었대요. 그죠? Although I escaped, 내가 비록 도망갔을지라도 I would have died, 난 죽었을 거야. 그지? If you hadn't saved my life, 네가 만약에 내 생명을 도와주지 않았다면. 잘 봐. 자, 가정법 과거 완료가 쓰였어요. 여기서 꼭 체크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쓰였어? If you hadn't stay saved my life 하나, 그 다음에 요렇게 두 개를 묶어서 해준다면 잘 봐. if절이 쓰였어. 가정법 과거 완료야. 가정법 과거 완료 어떻게 써야 되지? 자, if 쓰고 그 다음에 주어 쓰고 had pp 써야 되죠. 그죠? 그리고 나서 쭉쭉쭉 하고 나서 컴마는 여기 쓴 거지. 그죠? 컴마가 없을 수도 있어. 그럼 뭐 써야 돼? 반드시 주절에는. 주절에 반드시 이거 써야 돼. would 써야 되지. 그지? 그리고 have pp 써야 되겠지. 그죠? 어, 요런 것까지 잘 체크해 주면 될 것 같아요. 조동사의 과거 플러스 have 피피까지 써야 된다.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이 문장 전체. 그래서 now, 자, 이제 아무튼 네가 만약에 날 살려주지 않았다면 난 죽었을 거야. 내가 도망갔을지라도. Now 이제 my son and I, 나와 내 아들은 will serve you forever. 너를 평생 따를 거야. 내 형제를 죽이긴 했지만 또 반대로 내 생명을 살려줬기 때문에 나는 너를 이제 너를 위해서 이제 평생 봉사할게, 이렇게 얘기한 거야. Pleased to have made friends with his enemy so easily. 이거 되게 웃긴 거죠. 왕 입장에서는 되게 쉽게 어떻게 보면 자기, 자기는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한 건데, 그지? 원 그리고 막 원해서 한 것도 아니고 의도해서 한 것도 아닌데 되게 쉽게 적을 친구로 만들었어요. 그지? 그래서 그 왕은 기뻐요, 본인이. 자, 컴마 찍고 피피죠. 그죠? 피피죠. 근데 쌤 뭐라 그랬지? 왜 피피야? 선생님, 이게 이게 얘를 꾸며주는 건데 이게 분사구문인데 얘가 얘를 꾸며주는 건데 왕이 느끼니까 능동이니까 ing 아니에요? 아니지. 쌤 뭐라 그랬어? 감정형용사는 감정동사는 본인이 느끼면 수동이 됐죠. 그죠? 그래서 이 문법을 쓴 거야. 그래서 이 문법을 알아둬야 돼. 그지? 그러니까 pleasing 하면 내가 뭐라 그랬지? 무조건 틀린 거라고 얘기했지. 이게 자주 나왔다, 얘들아. 별표 하나 쳐놓고 형광펜질도 쳐놓자. 자, 이 왕이 아무튼 이걸 굉장히 기뻐했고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the, the king forgive the man, 그 일을 잊어버려 줬고 and promised, 동사 두 개가 병렬 구조로 왔죠. 둘 다 이 왕이 한 거야. 그래서 과거 동사 능동이 쓰인 거야. To restore his property. 그의 재산을 다시 복귀시켜 주기로 했대요. After the man left. 그래서 그 남자가 떠났을 때 the king, 왕은 went outside, 밖으로 나가서 to talk to the hermit, 이 은자하고 얘기를 했대요. 그죠? 이제 the, for the last time. 자, 마지막으로 I beg you to my answer my question. 내 대답을 한번 해주기를 내가 간청한다. 왕이 얘기했대. They've already been answered. 근데 그것들은 이미 대답이 되었어요. 이렇게 얘기했어. 자, 이거 기니까 잘 알아두세요. 이건 이게 have 피피가 쓰인 거야, 그냥. 왜냐하면 지금 과거서부터 이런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었어. 이렇게 얘기한 거니까 이제 이제 기간을 나타내는 표현이 쓰여야 되겠지. 그지? 과거서부터 현재까지 현재 분사, 현재 완료. Said the hermit. 자, 그래서 what do you mean? 너 무슨 말이니? 그렇게 물어봤더니 if you hadn't helped me, 네가 이거 도와주지 않았더라면, 자, 똑같이 또 가정법 과거 완료 써였네요. You would, would have left and that man would attack you. 이렇게 됐겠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친구가 가정절이고, 그죠? 가정법 과거 완료에 여기가 가정절이고, 쌤 가정절 가정법 과거 완료와 관련된 문법은 얘기를 했어요. if 플러스 주어 플러스 had 피피가 쓰여야 된다고. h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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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p. 그리고 나서 주어에 뭐가 쓰여야 된다고. 여기서부터 이제 주어야. 그죠? 주절이야. 주절인데 주절은 선생님 파란색으로 할게요. 자, 주어가 쓰이고 조동사의 과거 쓰이고 그 다음에 have 피피가 쓰여야 돼요. 그런데 이게 지금 두 번 쓰인 거예요. 주절이. 됐죠? 그래서 다시 주어 쓰이고 조동사의 과거가 쓰이고 이건 강제라서 절대 생략할 수가 없어요. have 피피가 쓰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인 거야. 문법적으로. 됐지? 자, therefore 아마 너가 근데 그 남자 도와주지 않았으면 너는 아마 그 떠났을 것이고 그러면서 그 남자가 너를 공격했을 거야. 어떻게든 살아남아서 공격을 하고 죽었겠지. Therefore 그러므로 the most important time, 가장 중요한 때라는 것은 was when you were digging. 네가 땅을 파고 있었을 때인 거지. 그지? I was the most important person. 내가 너한테 가장 중요한 사람이었고 and helping me, 그리고 날 도와주는 것이, 그지? helping이 주어죠. 그죠? 그래서 동사가 was 나온 거야. Was the most important thing. 날, 도, 날 도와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었어. 네가 도와주지 않았더라면 돌아가다가 넌 죽었을 거니까. 그지? Later. 자, 마지막으로 the most important time. 가장 중요한 시간은 뭐냐면 was when, 네가 그게 언제냐면 when you cared for the man. 그 남자를 네가 치료해 줬을 때야. 그러니까 if you hadn't helped me, help him. 네가 그를 도와주지 않았더라면 똑같이 가정법 과거 완료 나왔어요. You would, would have died. 넌 죽었을 것이고 so he was the most important person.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그럼 누가? 그가 가장 중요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지? 그 사람한테 결국 내 생명이 달려 있었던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도 이제 가정법 과거 완료가 쓰인 거지.
짜증 나더라도 꼭 문법적으로 한 번씩 쓰고 가야 돼, 얘들아. 그래서 if 플러스 주어 플러스 had pp 한번 써주고 그 다음에 컴마 찍고 주어 플러스 조동사의 과거, 조동사의 과거 써주고 그 다음에 have pp. 근데 이게 나중에 if 플러스 주어가 생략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뭘로 시작하냐면 그냥 had로 시작하는 경우가 있어요, 얘들아. if가 생략되는 경우가 있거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쌤 써놓을게. 자, if가 생략된 가정법이 있어. 그럼 어떻게 되냐면 저 문법 똑같은데 도치가 될 거예요. 도치가 돼요. 도치가 돼서 뭐가 먼저 나와요? had가 먼저 나오고 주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피피가 나와요. 그리고 문, 이, 그 이후엔 똑같아. 주어 플러스 조동사의 과거 플러스 have 피피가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는 뭘로 생각해야 돼? had가 나왔어. 어, 의문문인가 했는데 의문문이 아니야. 온점으로 끝났어. 아, 이거 이거 if가 생략된 가정법 과거 완료구나. 그죠? 그래서 문법을 잘 맞춰줘야 돼요. 그럼 여기에 조동사의 과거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시험 문제로 나중에 고삼 때 엄청 어렵게 나옵니다. 자, 아무튼 네가 그 그를 도와주지 않았더라면 너는 죽었을 것이야. 그러니까 그는 죽었을 것이야. So 그래서 he was the most important person. 가장 중요한 사람이고 and helping him, 그를 돕는 것이 was the most important thing. 너한테 가장 중요한 일이었대. Remember, 기억하래. There is only one time that is important. 가장 중요한 것이 딱 한 가지인데 그게 뭐냐면 now, 지금이라는 거야. 이게 이제 주제죠. The person that you are with, 네가 함께하는 그 사람이, 그죠? 이게 주어야. 동사는 is죠, 그죠? 자, 이건 왜 이게 불완전 문장이냐면 이게 이제 관계대명사인데 왜 뒷문장이 불완전이냐면 뭘로 끝나기 때문에? with로 끝나기 때문에. with 뒤에 뭐가 나와야 돼요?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명사가 없잖아. 즉 목적어가 없는 거야. 그지? 자, 이 문장 봐봐. 이 문장은 이 with로 끝나지 않았으면 불완전이 아니라 완전 문장에서 반드시 with로 끝나야 돼요. 이걸 꼭 외워둬야 돼. 알겠죠? 자, 가- 불완전 문장 강제로 만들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야. 전치사로 그냥 끝내버리면 되는 거예요. 자, is the most important person. 가장 중요한 사람이야. 그래서 doing the person good, good. 그리고 그 사람한테 좋은 걸 하는 것이 is the most important. 가장 중요한 일이래요. 그죠? 자, 아무튼 그렇게 문장이 끝났네요. 됐죠? 음, 뭐 재밌었는데 문법적으로 좀 상당히 좀 까다로운 것들이 있어서 물론 반복되긴 하지만 외워야 되는 것들이 있으니까 항상 해놓고 항상 시험 문제는 변형을 해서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꼭 알아둬야 되는데 내가 마- 마지막에 가르쳤던 거, if가 생략된 가정법 과거 완료가 나오면 if가 생략되면서 도치가 돼서 had가 앞으로 튀어나올 건데 여러분들이 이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돼. 알겠지? 그래서 이게 시험 문제 자주 나온다는 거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됐죠?